본인도 상당히 좀 당황스러워하는 기색이 역력합니다. 오, 박정배 코치와 양의지 선수 사이를 이렇게 볼넷으로 연결됩니다. 방망이 나왔습니다. 수비식 걸려 있었고 2루에 그런데 송구가 벗어납니다. 득점권의 주자 2명이 위치를 했습니다. 노명진 홈승부 걸렸고 몰아갑니다. 지금도 송구 방향 약간 불안했어요. 이게 뭔가요? 피안타 없이 오늘 4사구만 3개째.
어떻게 보면 투수가 하지 말아야 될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밀어보냈습니다. 오른쪽 케이브 앞에 안타 떨어집니다. 3루에서 일단 멈춤 지시. 김희심 앞에서 끊고 홈에서 홈으로 뛰어들어오던 데이비슨 선수가 홈플레이트에서 아웃이 됐습니다. 결국 벗어났습니다. 밀어내기 볼넷.
정말 나와서는 안 될 상황이 지금 나왔어요.
받아 때렸고 좌중간에 떨어지는 깨끗한 안타입니다. 3루자 홈으로 2루자도 3루를 통과. 홈으로 들어왔고 타자주자 한석현은 2개 타점과 함께 2루에 들어갑니다. 점수 차이는 이제 한 점 차로 좁혀집니다.
그러니까 거리가 길지 않아요. 콜어빈 선수가 계속 흔들리고 있어요.
그 와중에 못 맞는 볼 4구입니다. 진짜 오늘 경기 1차전부터 어제 못지않게 심상치 않습니다. 박정배 코치가 이번에 직접 통역 스태프와 함께 올라와 있습니다. 끌어당겼고 라인을 안습니다. 역전주자까지 홈으로, 그리고 한 번 더 돌려요. 홈에서 승부 빅이닝에 빅이닝을 더해 NC 다이노스가 경기를 순식간에 뒤집습니다. 사실 로건 선수, 오,
오늘 데뷔 이후에 가장 많은 볼넷과 가장 많은 실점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투수 교체가 이어지는데요. 본인도 상당히 좀 당황스러워하는 기색이 역력합니다.
박정배 코치와 양의지 선수 사이를 이렇게 밀고 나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나와서는 안 될 행동이었습니다.
박병호와 콜어빈이 약간의 신경전을 펼칩니다. 콜어빈 선수가 이제 뭔가 좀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약간.
Yeah, I mean, we're trying to get as many innings as possible. I would love to get 200 innings. That's always my goal every time I'm starting. But I just want to be better. I want to get better every time I go out there and be at my best so we can get to the end of the season healthy and hopefully we're in place to win a championship.